안녕하세요. 헤어포트의 어숙희입니다. 오늘은 국제기능올림픽 심사위원이신 김민정 교수를 만나러 왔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바쁘신데 근황이 어떠세요?
어, 이제 구월 달에 전국 기능 경기가 있어서 요즘 그 준비로 조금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음. 국제기능올림픽 대회 헤어 디자이너들이 꿈꾸는 모든 이제 나가고 싶어하는 대회잖아요. 네. 그 심사위원을 맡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된 거예요?
어, 너무 감사하게 제가 어렸을 때, 저는 한 팔십구 년부터 미용을 시작했거든요.
음.
근데 구십이 년에 전국 기능 경기에 나가서 금메달을 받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해인 구십삼 년에 국제기능올림픽에 국가대표로 출전하게 되었고 우수상을 받아왔거든요.
음.
그래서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무엇보다 제가 선수였기 때문에 그 모든 과정이라든지 규칙을 조금 더 다른 보다, 다른 사람보다 좀 많이 알기 때문에 하게 되어진 것 같습니다.
음. 어, 국제대회도 출전하셨던 거죠?
네.
아, 그러면 국제대회도 하셨고 이러기 때문에 이 대회에 대한 애착이 다른 사람보다 좀 남다를 것 같아요.
어, 당연합니다.
네.
저는 이게 항상 대회장에 가서 심사위원으로서 선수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저의 십 년 전, 이십 년 전의 모습을 보는 것 같고 그 사람들이 다 후배 같은 느낌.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어, 보기와 달리 불혹을 넘어가면서 어, 작년의 경우에는 제가 심사장으로 갔을 때 출전 선수가 저희 첫째 아이랑 동갑인 친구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떨 때는 인정하기 싫지만 자식과 같은 그런, 그런 마음으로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아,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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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내 심사도 국제대회 기준 쪽으로 좀 많이 따라간다고 얘기하는데 그런 것은 어떻게 변화가 되고 있는지.
네네. 국가로부터 감독이라는 직위를 위촉을 받았어요.
음.
그래서 이천오 년부터 감독직으로 국가대표랑 계속 출전했는데 이천오, 이천칠, 이천구, 이천십일 년까지 국제대회는 이 년마다 한 번씩 있거든요.
예, 예, 예.
해마다 조금씩 변동이, 변동이 있었고 그런 결과가 국내 대회에서도 변화를 주기 있거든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국제 흐름하고 이렇게 맞춰가다 보니까 국내 경기도 계속 그 맞춰서 변화되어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지금 이제 국내 대회도 국제대회 그 심사 기준표에 의해서 진행하고 되나 봐요, 진행이?
어, 이제 뭐라 그러지?
조금은?
어, 토착화라고 그래야 되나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너무, 너무 동떨어지게 할 수도 없지만 너무 국제대회처럼 할 수도 없어요.
음, 음,
이를테면 국제대회 심사는요, 선수 한 사람에 심사위원 한 사람 이런 룰이 있거든요.
음.
근데 국내 대회는 그런 룰을 적용시키기는 어려워요.
아, 예.
그래서 일정 부분은 국제대회처럼 하지만 일정 부분은 국내 현실에 맞춰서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오랫동안 심사를 많이 하셨잖아요. 여러, 여러 대회를 통해서 심사할 때 특히나 국제대회 같은 우리의 그 선수들을 데리고 나가서 심사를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가장 안타까웠거나 아니면 기뻤거나 이런 순간들이 혹시 기억 남는 것이.
아, 국내 대회도 그렇고 국제 대회도 그렇고 가장 안타까운 거는 선수가 실수할 때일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 대회하는 모습을 보면 대충의 실력이 가늠이 되어지거든요.
음. 음.
그런데 어, 저 친구는 저런 걸 할 친구가 아닌데 라고 생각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실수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를테면 과제를 잘못 이해했다든지 아니면 마네킹을 바닥에 떨어뜨렸다든지 뭐 이런 사소한 실수들을 할 때가 제일 안타깝고, 또 제일 기쁠 때는 어, 열심히 하고 있는 그 모습 자체가 너무 기쁘고 이뻐요.
시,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등위랑 상관없이 어, 뭔가에 빠져서 정말 미쳤다고 표현하잖아요.
음. 음.
그렇게 하고 있는 열정적인 모습을 볼 때가 제일 기쁘고요. 전 선수들한테 그거 강조해요. 일 등, 이 등, 삼 등이 아니라 네가 하는 동안 만족했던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먼저 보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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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기능하는 사람들한테 보통 그러잖아요. 아, 현장에서 쓸 수 없는 트렌드 뭐 이런 것이 아닌데 그런 것들을 왜 하냐 이런 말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데 꼭 우리 또 미용인들이 보면 기능을 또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능 경기대회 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어떤 부분일까요?
음, 그 제가 면허가 오래됐어요. 팔십구 년에 자동차 운전면허를 땄거든요.
네.
근데 제가 딸 때는 어, 주행도 있었고 코스라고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걸 다 통과하고 면허증을 받았다고 해서 바로 도로 가서 주행을 할 수 있느냐, 그렇진 않거든요.
음. 음. 네.
저는 기능 경기는 그런 원리랑 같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기본.
음.
그렇지만 그 기본을 습득함으로 인해서 개구리가 움츠렸다가 도약하는 것처럼 점프를 확 할 수 있는 하나의 계기, 어, 자료가 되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그걸 이미 알기 때문에 미용인들이 많이 도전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일반적인 사대회는 중간 과정은 거의 생략하고 결과치만 본다고 생각하면 기능 경기는 처음부터 정말 일에서부터 시작해서 완성되어지는 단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기본이 없으면 할 수가 없다 생각하고요.
음. 네. 음, 음.
두 번째는 어, 국가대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지금 이 대회 기능경기는 고용노동부가 후원하고 있고 한국산업인력공단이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대회를 거쳐서 일종의 어떻게 보면 검증이라고 제가 감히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받고 싶은 거고, 또 기능경기 입상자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 명장이 되어진다거나 또는 기능장이 되어질 때 훨씬 유리한 고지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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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당연히 좋은 대회, 정말 멋진 대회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제가 알기로는 심사위원을 되게 오랫동안, 어, 예, 뭐, 어, 국내대 이제 심사장은 하신 지 뭐 작년에 하셨다고 제가 얘기는 얼핏 들었지만, 일단 국제대회는 오랫동안 하신 거로 알고 있거든요.
<laughs> 네. 네네. 네네.
얼마나 되셨어요?
어, 국제기능올림픽의 심사위원, 그러니까 감독으로 위촉받아서 한 거는 이천오 년부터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고요.
음. 음.
어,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구십이 년에 전국대회 금메달이었고 구십삼 년에 국가대표였다는 그 어떤 프리미엄으로 사실은 구십육 년부터 계속 한국산업인력공단의 기능 경기나 아니면 국가검정, 뭐 출제위원, 심사위원, 뭐 검토위원, 자문위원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로 지속적으로 활동하고 있었으니까 좀 오래됐네요.
음. 아, 국제대회, 그러니까 국내대회 같은 경우 심사위원들이 주로 어떤 분들이 주로 심사를 하고 국제대회는 또 뭐 어떤 자격 요건이 있는 분들이 심사를 하는지.
아. 아, 국내 대회에 기능, 아, 심사위원을 선정을 할 때는 여러 가지 것들을 안배를 합니다.
음,
이를테면 지역적인 거, 저희가 기능경기 열여섯 개 시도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음,
열여섯 개 시도에 한 분씩 위촉받을 수 있도록 배정을 한다든지, 미용이신 분과 이용이신 분, 본인의 주 전공이, 그래서 그것도 배정을 하고요. 또 혀-, 산업체에만 계신 분만이 아니라 산업체에도 계시고 학계에도 계신 분, 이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배정을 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은 달라요.
음, 음,
근데 보-, 어, 기본적으로 보면 보통 기능장이시거나 대학의 교수님 이상 뭐 이 정도의 어떤 기본 경력들은 다 갖고 계신 분들이세요.
음, 음, 음. 다른 여러 가지 활동도 많이 하고 있지만 특히 지금 뭐 현직에 학교에 계시잖아요. 그 여러 분야 뭐, 어, 뭐 커트라든지 아니면 지금 뭐 대회라든가 이런 여러 작품들이 있지만 주로 학교에서 하는 수업은 더 어떤가요?
아, 제가 주로 하는 거는 그 업스타일이 주로 하고 있는 수업 중에 하나이고요. 어, 컬러링, 그러니까 염색, 그다음에 커트, 뭐 전반적인 것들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음,
음.
예. 또 올가을에는 어떤 것이 유행할까요?
어, 점점 사람들이 자연스러운 걸 추구하고 있는 경향이 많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너무 막 인위적으로 뭔가 가꾸기보다는, 그래서 막 예전처럼 삐죽삐죽하고 막 날리고 이런 스타일보다는 적당한 무게감이 있는 커트, 지금 뭐 교수님도 참 좋은 커트시고 저도 뭐 비슷한데 유행을 쫓아가는 게 아닌가 싶고, 또 거기서 조금 더 하게 되어지면 자연스러운 웨이브 표현하는 정도.
음, 음,
그래서 지금 추구하는 경향들은 그런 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음,
자연스러운 웨이브, 부드러운 컬러, 튀는 것보다는요.
음. 요즘 친환경, 친환경에서 로하스, 로하스 이런 얘기 참 많이 하는데, 그럼 그 교수님이 얘기하신 그 친환경, 친환경적인 그런 거에서 한번 헤어스타일 하나 보여주시겠어요?
네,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항상 친환경 소재 뭐 이런 것들이 대두가 되고 있는데, 미용실에서 커트 후에 버려지는 그런 머리카락들을 활용해서 어떠한 모발기랑 상관없이 어, 할 수 있는 업스타일 하나 보여드릴까 합니다.
음, 아, 네. 아, 네, 기대가 되는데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펼쳐서 넣습니다. 이때 가급적이면 뭉쳐진 것들이 안 보이는 게 좋습니다. 마음속에요, 마치 뭘 연상하냐면 꽃잎이 진다, 물결이 친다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죠.
자, 당겨주시고 뚱뚱하면 안 됩니다. 얄쌍한 모양 느끼면서 당겨주시고 웨이브 잡고. 자, 우리가 지금 재활용한 머리카락이기 때문에 튀어져 나온 부분들이 당연히 있습니다. 그러면 튀어져 나온 부분들을 마무리 단계에서 이렇게 정돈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혹시 더 좋은 혹시 계획이 있으시면?
더 좋은 계획보다요, 빨리 이 자리를 어, 연결해줄 후배를 만나야 되겠다. 얼른 그런 친구들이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겠다. 그래요. 그러니까 음, 어쨌든 좋은 사람에게 넘겨주는 거야말로 제가 앞으로 해야 될 마지막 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어떤 분들은 혹여 혹자는 십 년씩 그 친구가 해야 되느냐, 다른 친구들에게도 기회를 줘야 되지 않겠냐, 뭐 이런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 말씀 맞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고여있으면 썩을 수밖에 없으니까 저는 언제라도 좋은 사람들 만나서 이 자리를 연결해주고 그게 또 제가 인수인계하는 주, 주된 그런 역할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좋은 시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